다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예수님의 재림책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찾았으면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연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지혜의 영을 주옵시고 지식의 영을 주셨고 참으로 우리 가운데 진리의 영이 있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모하고 기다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죄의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도 우리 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고 이 시간도 믿음으로 굳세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칠 년 환란 전에 마지막 나팔 소리 이리로 올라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의 공중 강림입니다. 여러분, 칠 년 환란 전에 일어날 지상 최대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오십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들리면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하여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난 자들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요, 휴거, 또 예수님의 공중강림이라고 합니다. 이후로 어, left behind, 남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늦게 칠 년 환란에 들어가서 통곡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목배임을 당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믿음이 없어서 짐승의 표 육육육 베리칩을 받는 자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나팔로 하였습니다. 여기는 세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주께서 진두와, 진두지휘하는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 즉 누굽니까? 미가엘이 예, 소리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는 나팔 소리가 들리면은 공중강림으로 끌어올리는 휴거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나팔 소리는요, 사람을 모을 때 부릅니다. 두 번째로 나팔 소리는 전쟁을 할 때 나팔을 부릅니다. 기드온의 삼백 명이, 기드온의 용사 삼백 명이 한 손에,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한 손에는 횃불을 들었습니다. 미디안의, 미디안과 그 연합된 무리들이 이 이스라엘을 치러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용사 삼백 명을 통해서 이기게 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든 것은 나팔이요, 하나는 횃불입니다. 이처럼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셔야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들어야 할 소리가 있는데 그것은 마지막 나팔 소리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나팔 소리 같은 주님의 음성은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 공중강림의 마지막 나팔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공중강림하십니다.
주께서 진두지휘하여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공중으로 나타났을 때 올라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나팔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서 올라갈 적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저희와 함께 같이 올라갈 줄 믿습니다. 이것을 비밀이라 하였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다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공중강림은 믿지 않는 자에게는 비밀입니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칠 년 환란 전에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칠 년 환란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비밀이라 하였습니다. 이것을 두고 또한 이 요한계시록 사 장에 말씀하십니다. 이 일 후에, 즉 교회 시대가 끝난 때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요, 하늘이 두 번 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하늘이 열리는 것은요, 예수님의 공중강림입니다. 방금 읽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 하십니다. 그리고 칠 년이 끝날 적에 또 하늘이 열리는데 그때는요, 예수님과 휴거된 자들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지상 재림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뭐 상징이니 뭐 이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지상재림 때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여 싸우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중강림의 마지막 나팔소리는 백 번째 길게 부는 장엄한 나팔 소리로 들리는 그 음성이 있으니 그것은 주님의 음성입니다. 주님의 음성은요, 힘이 있습니다. 창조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땅이 혼돈하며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을 운행하시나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다는 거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빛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창조주 예수께서 이리로 올라오라면요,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께서 왕으로 오십니다. 그러면 교회는 무엇입니까? 왕후입니다. 왕후. 우리의 신분은 바로 왕후의 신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난에 들어가는 순교자들보다도 더 귀한 것이 예수님의 왕의 왕후가 되는 것으로 믿습니다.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리로 올라오라 하시니 주의 신부들이 변화된 몸으로 하늘로 끌어올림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장 삼 장의 일곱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 시대가 끝나는 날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휴거라는 것입니다. 휴거는 예비된 자들을 마지막 나팔로 모으게 하시어 예비된 처소로 데려가심으로 하늘에서는 칠 년 혼인잔치요, 땅에서는 칠 년 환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칠 년 혼인잔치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가장 악한 전무후무한, 지금도 이 세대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인데 일곱 배나 더한 그런 시대에 있어야 하겠습니까? 이리로 올라오라 주님의 음성으로 후거된 이후로 사도 요한에게 보이는 것은 칠 년 동안 하늘에서 될 일과 땅에서 될 일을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팔절은 성취될 예수님의 공중강림과 휴거의 예표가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칠 대 절기가 있습니다. 이 칠 대 절기는 봄절기와 여름절기로 나눕니다. 봄절기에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입니다. 그리고 여름절기는요, 나팔절과 대속죄일, 초막절입니다. 봄절기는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흠없는 어린 양으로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성취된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 칠 대 절기는요, 전부 다 예수님의 예표로 보이는 절기이며 성취된 봄절기와 성취될 여름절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교절이라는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심으로 이 무교절을 이루셨습니다. 초실절은 열매를 맺는 것인데 예수께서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시다가 삼 일 만에 죽은 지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초실절을 이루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오순절날은요, 오순절날이 이르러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 강림이 임함으로써 오순절은 성령 강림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까지 이루어진 것을 봄절기입니다. 봄절기는 성취되었고 이제 남은 것이 여름절기로서 나팔절과 대속죄일, 초막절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며 여름이 가까운 줄 아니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곧 인자의 임함이 문 앞에 이른 줄 알게 하는 나팔절기부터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나팔절은요, 바로 예수님의 공중강림과 휴거입니다. 예수님의 공중강림과 휴거로 예표되는 이 나팔절이 이루어지면은 칠 년 환란의 대속죄일, 즉 이스라엘 민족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알고 회개하여 돌이키는 민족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팔절은 이방인을 향한 구원이라 하면은 칠 년 환란의 대속죄일은 민족 구원이라 한 것입니다. 이 민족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칠 대 절기 초막절은요, 예수님의 지상재림과 천년왕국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이 천년왕국으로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것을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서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나팔절의 이 나팔 소리는요, 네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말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네 가지의 뜻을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여러분, 나팔절의 나팔 소리는 아무렇게나 부르는 나팔 소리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네 가지의 순서적인 소리가 있습니다. 이 나팔을 백 번 부는데 네 가지의 나팔 소리로 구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의 나팔 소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예수님의 공중강림을 기다리는 네 가지의 거룩한 성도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데키아입니다. 데키아는 나팔을 한 번 부는 것을 데키아라고 합니다. 한 번 나팔을 부는 이 데키아의 의미는 왕이 오신다는 거예요. 누굽니까? 예수께서 왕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초림 때에 왕으로 오신 것처럼 다시 오실 왕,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왕으로 오셔야 우리가 왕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의 나팔소리는 한 분 되시는 예수께서 왕으로 오시어 공중강림으로 왕후를 데려가고 지상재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지상에서 천년왕국을 다스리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지상재림은 먼저 짐승과 거짓 선지자 이 돌을 산채로 유황불, 불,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버리십니다. 그리고 사탄을 잡아서 더 이상 미혹하지 못하도록 무지갱이라는 옥에 천년 동안 가두어 버리십니다. 이렇게 지상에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없고 사단의 활동이 없는 이 세상을요, 평강의 왕이 다스리는 진정한 평화의 시대가 되는 천년왕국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오시는 예수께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오심을 알리는 나팔, 한 번 부는 나팔 소리가 바로 데키아라 하는 것입니다. 한 번 불면 왕이 오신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바림입니다. 나팔 소리로 짧게 세 번 부는 것을 세바림이라 합니다. 짧게 세 번 부는 이 세바림의 뜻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알리고 취해야 할 자세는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주님의 날이 가까이 올수록 회개하지 않는 교회가 많습니다. 천국 복음은요, 먼저 회개해야 우리가 천국이 가까이 오고 천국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오니라. 예수님의 첫 갈릴리 사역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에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하늘 처소를 다 예비하여 공중 강림하시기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취해야 할 자세는요, 거룩하고 흠없이 보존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쉬지 않는 기도로 회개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요, 너희 죄가 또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어, 눈과 같이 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리는 회개의 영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교회마다 회개 설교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인들이 듣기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인들의 비율을 맞추면 회개 설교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의 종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회개의 영을 던져서 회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선물을 받는 것은요, 먼저 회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 이름으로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나팔소리는요, 나팔소리를 아홉 번 붑니다. 이 아홉 번 부는 것을 테루아라 합니다. 테루아는 깨어나라, 깨어있으라, 깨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종말에 대한 말씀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나니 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만 하시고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게 하시냐? 그것은 너희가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항상 깨어 준비하라는 뜻으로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나팔소리가 이것을 통해서 휴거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백 번째 나팔을 불 적에는 가장 웅장하고 길게 부는 나팔소리입니다. 이것을 데키아 하가돌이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음, 길게 부르는 이 백 번째 마지막 나팔소리는 나팔소리 같은 예수님의 음성으로 이리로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칠 년 환란 전에 이 나팔절의 마지막 나팔소리는 예수님의 공중 강림으로 마지막 나팔소리로 길게 불어서 온 지구상에 잠자는 자들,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저희와 함께 우리 살아있는 자들도 변화되어서 주님의 음성으로 이리로 올라오는 음성으로 변화되어 주님과 항상 있게 신부로서, 왕의 신부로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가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나팔절의 나팔소리의 네 가지 이 조합은 이 세대를 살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주님의 그날과 그 시간에 일어날 공중강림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왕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깨어있으라. 회개하라는 건요, 회개의 영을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면 회개의 영이 임합니다. 회개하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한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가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솟은케 하고 통회한 자의 마음을 솟은케 하려 함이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이 나팔절의 이 나팔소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강림과 휴거를 알리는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나팔절의 나팔소리 네 가지 뜻은 첫 번째 데키야, 한 번 부릅니다. 왕이 오신다. 그 두 번째 쉐바림, 나팔을 짧게 세 번 붑니다. 회개하라. 세 번째 테루아, 아홉 번 붑니다. 깨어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나팔소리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나팔소리입니다. 마지막 나팔소리는 데키야 하가돌, 백 번째 가장 길게 부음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은 이리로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팔소리를 한번 듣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나팔소리는 믿는 자들에게만 들리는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꼭 이 나팔소리를 들음으로 이 땅에 left behind가 되지 말고 하늘로 올라가는 휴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